안녕하세요. 권혜영입니다. 오늘 날씨가 무척 좋습니다. 독서하기 좋은 계절 가을인데요. 오늘은 20살에 읽었으면 흔들리지 않았을 책들이라는 책을 쓴 김병완 베스트셀러 작가의 책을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년의 만권 독서를 한 기적의 작가로 이렇게 소개가 돼 있는데요. 표지에. 제가 이렇게 한번 알아보니까 4년에 70권의 도서를 출간을 했고 5년 동안 300명의 작가 배출을 하고 책쓰기 코치를 하고 있으며 6년 동안 5,000명의 퀀텀 독서법 수강생 배출을 한 독서법 멘토이면서 7년 연속 베스트셀러 작가, 자기개발 1등 베스트셀러 작가라고 해서 어떤 내용을 20살 젊은 청춘들에게 전하는지 한번 내용을 읽어봤습니다. 우선 목차를 제가 보니까요. 열정 없이 이루어진 일은 없다. 자신을 믿지 않는 자는 세상도 믿지 않는다. 삶을 긍정할 때 위대한 자신을 만날 수 있게 된다. 자신에게 기회를 주는 삶이 최고의 삶이다. 와닿는 내용이 참 많습니다. 꿈이 없는 삶은 생명이 없는 기계의 삶이다. 무엇이든 감사할 수 있을 때 운이 트인다. 실패를 피하지 않고 즐기면 성공이 찾아온다. 모든 성공에는 법칙과 이유가 존재한다. 네, 이런 목차들로 돼 있고 프롤로그에서 와닿는 내용이 있는데요. 독서는 혁명이었다라고 소개하면서 아무리 많은 노력을 해도 아무리 많은 지식을 쌓아도 아무리 많은 돈을 벌어도 또 아무리 눈부신 성공을 해도 아무리 높은 지위에 올라도 사람은 잘 바뀌지 않는다라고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바뀐다는 것은 그 사람의 환경이나 조건이 달라졌다는 것도 새로운 지식이나 경험이 더 많이 주입되었다는 것도 의미하지 않는다. 그런 점에서 진정한 혁명은 이 지상에서는 독서뿐이다 라고 저자는 말하는데요. 자신의 사고와 의식 그 자체가 완벽하게 달라지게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이 독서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읽은 만큼 살게 되는 그런 인생에서 벗어날 수 없는 존재들인 인간에게 그러한 삶을 조금 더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젊은 날에 읽었다면 인생이 바뀔 만큼 큰 파장을 일으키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그런 책들을 소개하는 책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책의 세계는 차별이 없다는 점이 가장 좋은 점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필자는 학벌도 인맥도 기술도 재물도 없었다. 없다는 것이 서러운 것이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이 세상은 차별을 한다는 사실이다. 그런데 도서관에서 만날 수 있는 책의 세계는 절대 그 누구도 차별하지 않는다. 오히려 차별이 심한 세상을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친절하게 키워주었고 그 결과 세상의 모든 차별과 장애물을 뛰어넘을 수 있게 도와주고 이끌어 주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자는 그렇기 때문에 이 책은 앞으로 살아나가야 하는 인생이 살아온 날들보다 몇 배 더 많은 젊은 청춘들에게 매우 유익한 책이라고 감히 말할 수 있다고 소개하면서 나의 자녀들, 나의 젊은 친척 조카들에게 자신있게 건네주고 추천해주고 싶은 최고의 책을 만든다는 일념으로 이 책을 쓰게 됐다고 소개합니다. 첫 번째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서 열정 없이 이루어진 일은 없다라고 해서 불가능이란 시도도 해보지 않고 하는 말입니다. 굳은 신념과 열정을 가질 때 절대 해낼 수 없을 것 같던 일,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일을 상상하고 실제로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또 하나의 인생의 진리입니다. 라고 소개합니다. 당신은 열정을 지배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열정이 당신을 지배합니다. 불을 잘 이용하면 엄청난 혜택을 볼 수 있대요. 실제로 불이 없는 세상을 우리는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불로부터 많은 혜택을 얻어가며 살아가고 있다. 하지만 불에 사로잡히게 되면 돌이킬 수 없는 일을 당할 수 있는 것도 역시 불 그 자체이다 라고 하면서 열정을 지배하라. 그렇지 않으면 열정이 당신을 지배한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런 점에서 불과 열정은 매우 닮아 있다고 할 수 있다. 당신이 지금까지 평범하게 살았거나 흔들리며 살고 있는 청춘이라면 그것은 열정에 지배당하며 살기 때문이라고 필자는 확신한다. 그렇다면 과연 열정이 지배당하는 삶과 열정에 지배당하는 삶과 열정을 지배하며 살아가는 삶은 무엇이 다른 것인가? 전자는 뭐든지 열심히 하는 삶이고 후자는 선택과 집중을 하는 삶이다 라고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불가능이란 시도도 해보지 않고 하는 말입니다. 굳은 신념과 열정을 가질 때 절대 해낼 수 없을 것 같던 일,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일을 상상하고 실제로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곧 또 하나의 인생의 진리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열정이 없이는 아무것도 그 어떤 것도 이뤄낼 수가 없다는 것을 말하면서 열정이 성공을 낳고 열정이 당신을 성공으로 이끌어간다는 것이다. 열정은 엄청난 시련과 역경을 만났을 때도 포기하지 않을 수 있게 해준다. 열정은 어둠 속에서도 빛을 볼 수 있게 해주고 열정은 아무런 희망도 보이지 않을 때조차도 도전하고 행동할 수 있게 도와준다. 열정을 지배할 수 있는 사람들은 자신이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일을 해낼 수 있게 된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열정을 좋은 도구로 사용해서 성공할 수 있도록 스스로를 이끌어주고 자신을 성장시켜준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정을 가진 사람들은, 저는 이 글이 무척 와닿았는데요. 열정을 가진 사람들은 실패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고 실패를 심지어 좋아하게 된다. 우리의 마음가짐이 우리의 환경을 창조합니다. 우리의 마음가짐이 우리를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 수도 있고 불행한 사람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인생에는 문제가 있기 마련이지만 우리의 마음가짐이 어려운 시기를 극복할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열정의 위력입니다. 열정은 심지어 가장 힘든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이 책의 저자는 이런 사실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때로 힘든 문제나 난관에 부딪혔을 때 왜 이처럼 힘든 길을 선택했는지 후회하며 친구들이 포기하라고 권해주진 않을까 은근히 기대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에도 포기하지 마. 손을 떼면 안 돼 하는 소리가 우리 안에서 들려오곤 하죠. 그 목소리가 바로 열정이며 우리가 지켜야 하는 또 하나의 고귀한 인생의 진리입니다. 역사상 위대한 업적을 남긴 사람들 역시 갈등 끝에 결국 이 목소리를 따랐습니다. 열정을 타오르게 하는 연료는 희망에 대한 신념이다. 그 신념으로 인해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타인을 미워하거나 환경을 원망하는 그런 비생산적인 일에 귀중한 정력을 낭비하지 말고 열정을 가지고 자신의 일에 전념할 때 위대한 업적을 이룰 수 있게 된다고 피력해주고 있다.
부정적인 생각은 긍정적인 결과를 낳지 못한다. 비생산적인 다툼에 귀중한 정력을 낭비해서 인종차별을 미움과 싸움의 구실로 삼는 대신 교육자로서 자신의 소신대로 소망을 이루는 데 전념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미워함으로써 자신의 영혼의 가치를 떨어뜨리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죠. 자신이 조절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자기 자신뿐이라는 것을 워싱턴은 잘 알고 있었을 겁니다. 라고 해서 이런 내용도 있네요. 어정쩡한 인생을 사는 사람들은 대부분 평범한 인생을 살게 됩니다. 하지만 열정에 지배당하지 않고 지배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한 가지의 모든 것을 걸고 도전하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가진 열정의 가치는 얼마입니까? 100만 불짜리 열정. 이채욱. 당신이 가진 열정은 과연 얼마짜리인가? 당신이 가진 열정이 얼만큼의 가치가 있는 것인지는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그것은 당신의 삶의 자세가 얼마나 적극적이고 얼마나 세상에 잡다한 것들, 가령 먹고 사는 일, 눈앞의 현실과 상황과 같은 일에서 초월할 수 있는지를 살펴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당장 먹고 살 수 있는 길이 막힌다고 해도 당신이 가진 열정이 비싼 것이라면 그럴수록 열정으로 살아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00만 불짜리 열정은 눈에 보이는 그 어떤 것들보다 더 가치가 있고 고귀한 것이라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은 얼마짜리의 열정을 가지고 있는가? 무엇을 열심히 한다고 해서 그것이 열정이 있는 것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열정이란 그런 것들보다 훨씬 더 큰 의미를 내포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100만 불짜리 열정을 가진 사람일수록 인생을 더 가치 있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항상 성공하는 이들은 능력이 남다른 것이 아니라 그들이 가진 열정의 온도가 다르다는 점을 직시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열정에 지배당하지도 않고 열정을 지배하면서 그 열정의 온도를 남다르게 높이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 결과 그들은 그들 자신의 일을 축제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자가 될 수 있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100만 불짜리 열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이 지금 100만 불짜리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면 그것은 당신이 그만큼의 뜨거운 열정을 가졌기 때문이다. 당신이 지금 신나는 최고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지 않다면 그것은 당신에게 능력이나 학식이 부족하기 때문이 아니라 열정의 온도가 낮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당신이 가지고 있는 열정의 온도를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 굉장히 와닿는 글이네요.
이 세상의 위대한 인물들을 보면 비슷한 한두 가지 공통점을 쉽게 발견할 수가 있대요. 그들이 가진 공통점 중에 하나는 실패조차도 즐길 줄 알고 그 일을 하는 그 과정만으로도 그들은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하고 즐거운 삶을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대부분의 위대한 인물들과 성공한 사람들은 실패를 즐기다 보니 결국 성공할 수밖에 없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결국에도 성공하지 못하고 평범하게 살았던 사람들은 이들과 어떤 점이 다른 것일까? 그 차이가 바로 열정의 온도, 열정의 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패조차도 즐길 수 있는 힘은 100만 불짜리 열정만이 가지고 있는 힘이라고 필자는 생각하기 때문이다. 실력이나 스펙이나 학식은 잘 해내는 방법만을 가르쳐준다. 하지만 100만 불짜리 열정일수록 실패조차도 즐기게 해주고 그것을 하는 과정을 축제로 만들고 즐겁고 신나게 할 수 있게 해준다. 어떤 작은 일도 행동하지 않고 도전하지 않고 이루어진 것은 하나도 없다. 당신으로 하여금 비로소 행동하게 하고 도전하게 하는 것은 능력이나 스펙이 아니라 100만 불짜리 열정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제가 책을 읽으면 늘 밑줄을 긋고 많이 와닿는 곳에 별표를 하는데요. 거의 대부분의 밑줄을 긋고 별표를 지금까지 읽은 곳까지 한 것 같습니다. 베스트셀러 작가라서 정말 많이 틀린 것 같고 한 줄 한 줄이 굉장히 마음속 깊이 와닿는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이 시간이 너무 감사하고요. 내일은 제가 올해 12월 31일로 마무리 날짜를 잡고 있는데 제가 완성해서 나올 책 표지를 찍기 위해서 내일 서울에 가서 이제 사진 촬영을 합니다. 표지에 실린 사진인 만큼 메이크업이나 헤어스타일 신경 써서 예쁘게 사진 촬영을 할 건데요. 보니까 내일이 무슨 날이냐면 한글날이더라고요. 네, 10월 8일 한글날 제가 저의 스토리를 담은 동기부여 책을 쓸 표지의 이미지를 찍으러 가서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출간 기획서를 모두 완성했고요. 책 쓰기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제가 25권의 책을 썼지만 그것은 이제 전공 분야의 책이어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피부관리 실기라던가 화장품에 관련된 책, 그 다음에 이미지 메이킹 요런 관련된 뷰티에 관련된 책들이 대부분이었고요. 사실 이번에 제가 준비하고 학교에 온 지 10주년 기념으로 쓰는 이번 책을 시작한 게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는데 짧은 기간 안에 좋은 출간 기획서를 작성할 수 있었어요. 글쓰기 공부를 지금 김병완 베스트셀러 작가님께 받고 있는데 너무나 배운다는 것이 설레이고 행복한 그런 시간입니다. 그래서 2019년도의 가을을 정말 알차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독서도 많이 하고 있고요. 이제 유튜브 방송도 이제 꾸준히 이렇게 올리고 있고 우리 제자들과 책 이야기도 많이 나누고 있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하고 싶은 일에 집중하셔서 정말 100만 불짜리 열정을 마음껏 발휘하셔서 오늘의 진짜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권혜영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꼭 해주시고 앞으로 사는 이야기 우리 함께 나누면서 좋은 책의 내용이라든가 우리가 살면서 힘들 때 힘이 되는 그런 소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송을 듣고 있을 우리 제자들 공부하느라고 책 읽을 시간 없어서 이렇게 친절하게 제가 책을 읽어주고 있죠. 우리 제자들도 책 많이 읽어서 <laughs> 앞으로 더 멋있는 늘 도전하는 그런 뜨거운 사람, 뜨거운 멋진 성공한 제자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 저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안녕히 계세요.